기다리셨죠? 유시민 이사장이 귀환했습니다. 알릴레오 북스로 이렇게 복귀를 한 건데요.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에 대해서 첫 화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저도 개인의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많고 또 그것과 일부 혐오 표현, 뭐 일베 악플러 등에 대해서 평소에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이 책을 안 그래도 다시 한번 읽어봐야겠다 생각하던 찰나였는데 첫 주제로 가져와서 너무나 반가웠고요. 역시나 언론에서도 이 유시민 이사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알릴레오 재개한 유시민, 우리 사회에 다른 견해 내놓으면 핍박한다. 한마디로 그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을 주제로 첫 방송을 하면서 우리 사회가 소위 말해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다수 여론이 찬성하는 쪽과 다른 견해를 내놓는 사람을 핍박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내면의 의사 표현을 할 때 눈치 보게 만드는 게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인 거죠. 그래서 자유론의 한 문장인 전체 인류 가운데 단 한 사람이 다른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침묵을 강요하는 일은 옳지 못하고, 한 사람이 본인 생각과 다르다고 나머지 사람 전부에게 침묵을 강요하는 것만큼이나 용납될 수 없다라는 문장을 소개하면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아무런 반대, 도전이 없는 통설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되니 사람의 행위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고 강조하기도 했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책 비평이지만 우리 사회 곳곳에 정말 많은 청소년들이 듣고 또 책을 직접 읽고 느끼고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표현의 자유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일베의 망언, 혐오 막말, 성적인 희롱 이런 문제들에 대해선 책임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정말 반가운 분의 귀환이라 영상 시작 전에 간략하게 다뤘고요. 벌써부터 든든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역시나 이번에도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살아있는 권력 수사 언급한 후에 지금 논란이 지속되고 있죠. 김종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도 윤석열한테 동조하지 말라고 대한민국 검사한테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잘못해도 한참을 잘못하고 있죠. 특히 월성 일 호기 관련해선 명백한 청부수사이자 직권남용이라고도 지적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건 정책 집행에 대해서 이렇게 검찰이 개입해서 이걸 불법 여부를 따지겠다는 건 헌법 정신에 대한 정면 도전이고요. 그렇게 따지면 모든 정책에 대해서 이제 검찰과 사법부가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건지 말 같지도 않은 짓들을 벌이니까 이런 황당한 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누구 발상으로 나온 건지. 어쨌든 중요한 건 정치 군인의 정치 개입을 맨손으로 막아낸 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이 정치 검찰의 정치 개입도 반드시 국민들에 의해서 심판받을 것이라고 김종민 최고위원이 따끔하게 지적을 하기도 했고요. 보시다시피 네티즌들 또한 윤석열 관련 검사, 수사관들은 모두 공수처 예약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묻지마 특활비 관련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적을 했고 지금 조사 지시까지 내리지 않았습니까? 최근 오죽하면 감찰하라는 국민청원까지 등장한 상황입니다. 지금 어떻게 이천이십 년에 대검의 특활비를 영수증 없이 임의 집행할 수 있습니까? 국민 혈세로 검찰총장이 저렇게 묻지마 지출을 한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서 살아있는 권력 운운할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네티즌들도 당연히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국정원이야 외부에 알릴 수 없는 특수 공작 임무도 수행해야 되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대검의 특활비가 왜 필요하냐? 공무원이 어떻게 영수증도 없이 돈을 마음대로 쓰냐? 다 세금으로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대검 감찰부 조사를 직접 지시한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 뭐 검찰은 차분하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향후 전개 과정이 주목된다는 건데 이걸 왜 주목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회사라고 쳤을 때 저렇게 밑에 직원이 터무니없는 짓들을 벌이고 심지어 회사를 무너뜨리려고 온갖 말도 안 되는 짓들을 벌이고 있을 때 그거를 뭐 회사 직원의 반격, 뭐 대리 이렇게 표현합니까? 아니 사장이 애초에 그런 걸 가만히 두지도 않고요. 그리고 윤석열 옹호하는 언론에도 한마디 하고 싶은 게 본인 사장들한테도 그런 반격 좀 해보세요. 뭔 놈의 윤석열의 반격입니까? 반격은 그냥 항명하는 거죠. 심지어 추미애 장관의 윤석열 총장 압박세가 반복되는 걸 두고 피로감을 느끼는 이들이 많다고 하는데 피로감을 느낀다는 사람들은 애초에 추미애 장관을 싫어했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이 저렇게 대놓고 항명을 하고 있는데 그걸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하는 걸 두고 피로감을 느낀다는 게 애초에 말이 되냐는 거예요. 중요한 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보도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제일 핵심은 지금 국민의힘 측에서 윤석열을 슬슬 견제하기 시작했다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봅니다. 십칠 점 이 퍼센트 나온 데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의힘 초선들은 윤석열 당연히 데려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소위 말해 터줏대감들은 윤석열이 들어오는 순간 보수가 분열된다. 다들 아시겠지만 박근혜 정권 당시 칼날을 들이댔던 게 바로 윤석열이기도 했죠. 그래서 주호영, 홍준표 등도 윤석열의 견제구를 최근에도 던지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존재감 커진 윤석열의 국민의힘 속내는 복잡, 뭐 국민의힘이 떨떠름해하는 이유 이런 보도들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중요한 건 윤석열이 지금 저렇게 급부상할 동안 국민의힘의 인물난이 제일 중요한 핵심입니다. 애초에 자기네 인물 키울 생각도 없어 보이고 그저 개인의 사리사욕만 챙기려고 하는 듯한 모습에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윤석열 국민의힘 영입 반대한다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또 윤석열 반대를 하고 있는데, 뭐가 어찌됐든 윤석열과 국민의힘 지금은 반문재인이라는 그런 행동으로 잠시나마 뭉쳐있지만 결국 이들도 찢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아서 내부에서 싸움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설령 이들의 뜻이 맞아서 윤석열을 국민의힘으로 데려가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가지고 있는 메리트들도 다 사라지는 겁니다. 이걸로 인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요. 윤석열이 오히려 지금처럼 지지율 쭉 유지해서 대선 레이스까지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민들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하면 됩니다. 정경심 교수님 무죄 청원도 올라온 상황이고요. 또 법무부는 구십억이 넘는 대검찰청의 묻지마 특활비를 감찰해달라. 뭐 최근에 추미애 장관이 조사 지시를 하기도 했지만 벌써 이만 명 넘는 인원이 참여하기도 했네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꾸준히 하면서 윤석열과 국민의힘 측이 어떻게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는지 쭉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앞에 보셨듯이 안철수를 환영한다.